안녕하세요, 여뽑입니다.
안녕하세요, 남뽑이에요.
네, 오랜만에 여기 서울 와가지고 또 뽑기방을 왔는데 저번에 여기서 메인 금방 뽑아갔던 곳이에요.
히히히히.
근데 통털이 상품이 또 있더라고요. 닌, 어, 스위치 오엘이디인가?
저거요.
네, 신상.
이쁘게 생겼어, 신상.
네. 저거 통털이 상품이라 그래가지고 통털이를 <laughs> 해볼까 하는데 지금 아까 한 개를 뽑았어요.
근데 엄청 많아요.
만 원에 앞에 걸려있던 걸 뽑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총 열세 개거든요. 열세 개를 뽑으면 되는데 될까?
<laughs> 되는 거죠?
한번 진행 한번 해볼게요. 통털이 목표긴 한데 또 모르죠. 중간에 제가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게 일단 꿀망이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
지우개?
잘 잡았는데? 아, 놓쳤다. 지우개 먼저 넘기면 좋긴 한데 지우개가 꼈다. 이거 이건 나오겠다.
꼈다. 에? 아, 그렇게?
네, 요렇게 꿀망이 일단 하나 걸렸고. 와. 아, 어, 어, 이러면 안 되는데.
어어어 어어.
안 돼! 어, 다행. 아, 이거 뭐야. 저리 가! 아, 안 들어간다.
살짝 와리 쳐갖고 끄는 수밖에 없네. 아니, 그냥 내리든가.
안 돼! 이게 무게가 없어가지고.
그냥 나와요.
아, 이게 안에 무게가 없으면 힘들겠는데? 잡았다. 잡아. 안 잡히네? 잠깐만. 아, 안 돼. 만 원에 하나씩만 뽑아 도, 좋은데. 아, 와리가. 이 전부 어깨빵은 아니겠지. 아, 와리, 죄송해요. 와리를 왜 이렇게 못하지? 와리가 안 된 것 같다.
어? 와, 씨, 다시 뱉었어.
아, 씨.
나오는 줄 알았어.
와리 또 그러니까 케이블 타이 걸려서도 나오긴 나오는 것 같은데.
<laughs>
다시, 둘. 아, 와리가 왜 이럴까?
뒤에 거 신경 써서 그렇지 뭐.
그러니까. 자, 이건 나올 것 같은데?
벌려, 입을. 아, 다시 칠게요. 안 돼! 어이씨, 튀어나오진 않, 튀어나오진 않네.
어, 자세 괜찮다. 네.
와리가 돼야 될 것 같은데? 아씨, 위에 껍데기가 걸려가지고. 이게 무게가 없어가지고.
위에 무게가 있으면 초보 게임 아니에요?
그쵸? 어, 나이스. 위에 걸렸다. 개꿀.
아하! 추에 걸렸어요, 추에.
하나 걸렸고요.
나이스, 하나.
일단 만 원 했나요, 그리고?
지금 만 원.
만 원? 일단 꿀망 넘기는 게 먼저니까.
저 통토이 상품을 뽑아보아요.
예?
통토이 상품.
꿀망이 잘 끼는 꿀망이어서 그나마. 아, 만 원 했고. 만 원에 하나 나왔네요?
야, 이거 만 원에 하나씩 뽑으면 이득인데.
그럼 이득이죠. 근데 될까요? 다른 거는 지우개가 들어있나?
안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?
아, 저희 럭키에, 럭키에 있는 것 같지 않아요?
어, 발 잘 잡았다. 잘 잡았다.
없어요?
없어요. 없어요.
어, 있는데 조금?
있으나 마나한 무게.
자, 아예 없는 것보다 낫겠죠? 왔어.
여발이가 잘 안 벌어지는 것 같아.
오, 나이스. 아! 네, 여발이가 지금 어, 잘 잡았, 잘 잡았다. 나이스. 가자! 가자! 아우!
아우, 지우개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.
나도. 그럼 지우개 한번 잡아볼까요? 안 잡힐 것 같긴 한데.
지우개 넘어가면 나이스 아니야?
아, 안 잡히네. 이 꿀망을 일단 거는 게 뭐, 먼저겠는걸? 아, 이건 아니고. 아, 입을 안 벌려. 밖에, 발, 아, 안 들어갔네. 가자! 아우! 아우, 입을 안 벌려서.
좀 벌려요. 어.
입을 안 벌려가지고.
그렇지. 잘 잡았다.
걸렸나?
잘 잡았다. 잘 잡았다. 아우, 이거.
아우 씨.
끌고 가라 좀. 아, 아. 음, 만 원에 하나씩은 실패.
음.
어, 제발. 그렇지. 아, 한 번 더. 자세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껴라, 옆에. 그렇지. 케이블 타이. 그렇지. 가자.
안 꼈어?
오. 완전 깊어야 되나?
잘 잡은 거 같긴.
아, 됐다.
완전 깊어야 되네.
씨. 완전 깊게 넘어가야 되나 봐. 뭐야?
뭐야 이거?
아, 좀 빨리 끝내자. 하나 더 해야지. 삼만 원. 자세가 별론데?
지우개가 너무 서있는데?
그죠? 안에 지우개가 있으니까. 아하. 어, 됐다. 어, 안 돼! 오씨.
오씨.
나오는 줄 알았네.
우.
집중, 집중. 나쁘지 않아.
제발.
나쁘지 않다.
오케이.
아우, 못 들었어.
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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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지우개를 확 잡지는 못하는구나. 그래도, 아, 아.
올려.
두, 두 번 안에 한 번만 더 나오면 될 것 같은데.
나쁘지 않은 결과죠.
어, 그쵸.
아,
마지막 한 번. 아! 아하. 이런.
나쁜 결과.
그니까. 지금 삼만 원대죠?
네.
카운팅을 해야 해. 갖고 와볼게요, 다른 것도.
엘리베이터로 볼게.
뭐, 엘리베이터가 됐든 일단. 어쨌든 더 갖고 와야, 뭐야.
뭐 안쪽에 박혀있는데?
아, 그렇다면. 이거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해야 하나?
순서대로?
예.
어차피 놓는 범위여가지고.
그래야 될 것 같은데?
그쵸?
예.
나쁘지 않다. 아! 나쁘네.
나쁘다. 응?
자, 일단 요거 그냥 일단 마무리.
마무리.
아이씨. 어. 아, 어려, 어려운데? 아무래도 상품이 있다 보니까. 다시.
한 번에 올라가는 게 포인트야. 제일 중요한 건요.
앞발 걸린다.
아,
지우개가 확 물리는 느낌 없어. 물려버리면 너무 쉽긴 한데.
여벌이보다 아바리가 더 쉬운 것 같아요. 집게를 잘 안 벌려갖고 여벌이가.
그러니까 여벌이가 지금 근데 하나 걸어있는 상태여가지고.
음. 저게 방해할 줄이야.
아, 이게 이렇게 꼬여있으면 안 되는데.
밑에 박혀있다.
지금 이게 풀어줄 정도의 힘은 아닌 것 같거든요.
그럼 앞에 거부터 차근차근히 쭉쭉쭉쭉쭉쭉쭉 해야 될 것 같은데?
그럼 결국엔 통처리를 해야 한다는 소린데. 아이고.
걸리는데?
그러니까 안 되는데. 아, 이거 안 되겠는데요?
세 번 연속 돼지꼴이에요.
일단 뽑은 거 확인해 볼게요.
네.
아, 돼지꼬리가 자꾸 걸려서. 아, 이거 쿠폰이다. 소리가 안 나요. 아무것도 없어. 꽝이야. 쿠폰도 없어요.
어, 뭐야?
음, 꽝을 뽑았.
이 꽝이에요, 꽝.
아, 아쉽지만 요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좀 많이 아쉬워요.
네, 통털이까지 하고 싶긴 한데, 그러니까 이거 조금 더 하면 될 것 같긴 한데, 어쨌든 지금 안에 키 상품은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, 음, 통털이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좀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게, 아, 뽑을, 저 뽑을 수 있었는데, 아. 음, 내 닌텐도 안녕.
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안녕.